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디모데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. 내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형제여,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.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네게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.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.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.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. 그러므로 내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하고 그가 만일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내가 갚으려니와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. 오 형제여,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평안하게 하라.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.